너무 건조해서 피부염이 일어났나 싶어서 알로에 오일이나 미네랄 오일을 바르고 왔어요. 그런데도 계속 건조하고 붉고 발적이 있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미네랄 오일도 그렇고 바셀린도 밀폐제이기 때문에 막상 수분을 공급해주지는 못하는 거죠.
뭐 립밤 같은 거나 립스틱 같은 거를 바르는데 뭘 발라도 자꾸 알러지가 생기고 문제가 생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셀린은 딱 이제 알러지를 일으키는 성분이 아예 안 들어있거든요. 여기에 찢어지는 경우에 그런데 좀 적극적으로 바르면 좋겠고. 안녕하세요. 피부가 똑똑해지는 시간 피부톡톡 피부과 전문의 성재용.
피부과 전문의 김수영입니다.
오늘 다시 바셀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전에 바셀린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한번 보셨나요? 한번 영상을?
네, 그럼요. 바셀린 영상, 네, 조회수도 굉장히 <laughs> 많이 나오고.
그래서 바셀린이 유튜브에서 되게 많이 언급이 되고 이제 각자 다른 의견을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 사람들마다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바셀린, 겨울에는 또 바셀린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지금 오늘 바로 사연 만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톡톡을 열심히 시청 중인 취업준비생입니다. 저번에 허지혜 원장님이 보습에 대해서 강조를 계속 해주셨는데요. 정말 보습이 중요한 계절이 온 지금 바세린을 사용해볼까 하는데 피부톡톡 선생님들이 바세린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주시면 저의 겨울 피부 생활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피부 보습하는데 이제 바셀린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할 생각이 있다. 과연 그런 게 도움이 될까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원장님은 대학병원에서도 진료도 오래 보시고 하셨을 텐데 보습을 위해서 바셀린을 직접적으로 처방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추천을 해주시는 편이신가요?
대학병원에서 창상을 치료하고 혹은 종기나 이런 걸 짜고 나서 마지막 단계에 거즈 드레싱을 할 때가 있는데, 그때 이제 어떤 고름이나 이런 상처 부위에 거즈가 달라붙으면 떼낼 때 굉장히 아프고 상처 회복에도 좋지 않아서 항상 바셀린 거즈를 먼저 덮고 그 위에다가 이제 더 추가로 거즈를 올리거나 뭐 다른 드레싱 제제를 올리는 양식으로 사용을 하죠. 일단 바셀린은 petroleum jelly입니다. 석유에서 추출한 물질이지만 피부에서 수분 증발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밀폐제입니다. 밀폐제라는 말도 있고 보습제라는 말도 있는데, 사실 이거는 개념을 한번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보습제를 항상 중요하다고 하는데 보습제에는 그 아래에 밀폐제와 습윤제가 있습니다. 그냥 수분을 다 공급하는 거니까 똑같은 게 아니냐라고 하는데, 바셀린이나 미네랄 오일은 밀폐제에 해당하고요. 글리세린이나 수분을 머금게 해주는 성분을 포함하는 보습제는 주로 습윤제 성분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방을 직접적으로 권하거나 하는 경우는 아주 극건성이시거나 다른 화장품을 발라도 너무 따갑고 자극감이 있다고 호소하시는 일부 환자분들에게만 처방할 수 있고요.
일반적으로는 보습제를 굉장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보습제를 외래에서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아쉬운 점은 환자분들이 너무 건조해서 피부염이 일어났나 싶어서 알로에 오일이나 미네랄 오일을 바르고 왔어요. 그런데도 계속 건조하고 붉고 발적이 있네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미네랄 오일도 그렇고 바셀린도 밀폐제이기 때문에 막상 수분을 공급해주지는 못하는 거죠. 피부 속에 수분을 머금어 줄 수 있는 습윤제 성분의 보습제를 먼저 바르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기름막을 덮여줘서 수분 증발을 억제하는 용도로 같이 쓰시는 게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저도 이제 건조한 사람들이 보습제도 바르고 오일도 바르고 이것저것 종류를 많이 해서 바르게 되는데, 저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보습제라고 설명을 하긴 합니다. 너무나도 잘 알려진 피부 자체 장벽을 튼튼하게 하는 크림이나 로션 타입으로 돼 있는 것들이 있는데, 바세린이나 오일 같은 것들은 피부 장벽 자체를 튼튼하게 하는 역할은 크게 없을 것으로 보여서 크게 많이 권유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바셀린이 석유에서 추출해내는 성분이기 때문에 또 그 성분의 발암성 물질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바셀린의 안정성에 대해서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엄청 옛날부터 사용하던 제품이었기 때문에 오랜 기간이 유지되면 유지될수록 안정성이 좀 보장이 되는 그런 거를 참고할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바셀린 성분을 보면 이제 페트롤라툼 100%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화장품으로 쓰려면은 당연히 뭐 미국 FDA나 아니면 EU에서 정해준 그런 기준을 충족을 해야지 사람들에게 팔 수 있기 때문에 발암 물질과 관련되어 있는 안정성은 크게 걱정할 필요 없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바셀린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이유가 이제 주름을 필 수 있다는 그런 의견이 있어서 바르셨던 것 같은데, 바세린이 과연 주름을 예방해 줄 수 있을까요?
주름이 생기는 이유가 되게 다양하죠. 아마 이제 바셀린을 발라가지고 효과가 있는 주름이라고 함은 피부 자체가 좀 건조해지면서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지지하는 콜라겐이나 아니면 뭐 엘라스틴 같은 것들이 약간 점점 점점 양이 줄어들고 이제 배열이 좀 흩어지면서 생기는 주름들을 호전시키는데 도움을 조금이나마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지, 직접적으로 막 주름을 막 없애는 데 도움이 크게 되거나 그렇게 생각은 하지는 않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창상에서 쓰는 이유는 외부에 박테리아나 어떤 먼지나 이런 외부 물질이 침투하는 것을 막고 또 수분 환경을 형성해줘서 그런 용도로는 도움이 되지만 주름 자체를 펴주는 기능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건조해서 이제 균열이 일어나거나 하얗게 일어나면서 생기는 잔주름, 특히 눈가의 그런 건조감이나 잔주름에 대해서 사용했을 때 좀 더 좋아 보이는 측면은 있지만 이제 주름 치료에 훨씬 좋은 여러 가지 레이저나 보톡스도 있고 또 기능성 화장품도 있기 때문에 바세린 자체로 주름을 치료할 수 있다는 정말 거기에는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저보고 너 바셀린 바를 수 있고 보습제 바를 수 있는데 둘 중에 하나만 골라가지고 피부 좋게 뭐 바를래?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제 당연히 크림이나 로션 타입으로 되어 있는 보습제를 선택을 할 정도로 둘 중에서 뭐를 선택할지는 고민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바셀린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하나라는 질문에 대해서 되게 회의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과연 이 바셀린을 어디에다 쓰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될까요?
바셀린은 이제 피지샘이 없는 부위, 발 뒤꿈치나 팔꿈치에 각질이 일어난다거나 손발에 이제 뭐 각질이 일어날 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튼 입술에도 사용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 입술에 간혹 가다가 뭐 립밤 같은 거나 아니면 립스틱 같은 거를 바르는데 뭘 발라도 자꾸 알러지가 생기고 문제가 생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셀린은 딱 이제 알러지를 일으키는 성분이 아예 안 들어있거든요. 여기에 찢어지는 경우에 그런데 좀 적극적으로 바르면 좋겠고, 바셀린이 집에 따로 없더라도 환자분께 뭐라고 설명을 드리냐면 항생제 연고를 바르라고 합니다. 항생제 연고는 후시딘이나 박테로신, 박트로반, 에스로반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이제 항생제 성분보다는 그 성분들이 보통 이제 바셀린 베이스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거든요. 그것들을 바른다는 의미로 좀 적극적으로 쓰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또 이제 간혹 가다가 손을 되게 자주 씻어야 되는 직업이신 분들이 있어요. 카페에서 특히 일하시는 분들이 정말 제 마음이 아플 정도로 얼굴 피부는 깨끗한데 손 피부는 완전히 찢어지고 갈라지고 될 정도로 이거 왜 고무장갑 안 끼고 하냐고 여쭤보면 고무장갑 낄 시간이 없다고 말씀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럴 경우에는 약간 이제 뭐 스테로이드 연고 같은 거 좀 바르면서 그 위에다가 바셀린을 좀 두껍게 발라놓으면 물 들어가는 거나 아니면 외부에서 이제 세제 같은 게 손에 묻는 것들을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 썼으면 하는 부위나 환자들이 있을까요?
부위는 뭐 오히려 안 썼으면 하는 거는 우리가 쓰는 화장품에 거의 페트롤라툼은 이제 일정 비율 다 조금씩 조금씩 들어 있잖아요.
네.
화장품 회사에서 수많은 똑똑한 사람들이 비율을 맞춰서 딱 넣어 놓은 건데 그 비율을 우리가 정확하지 않은 손으로 다시 또 맞춰가지고 쓰는 거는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진 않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오히려 썼으면 하는 부위에 쓰고 그 이외의 부분은 보습제를 사용하는 게 오히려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다 바세린을 알고 쓰고 있는데 바세린이 이렇게까지 유명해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옛날에 썼던 제품이니까 그렇죠. 옛날에는 이제 보습제 같은 것들이 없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해주는 성분들이 이제는 다 밝혀졌거든요. 좋은 것도 다 나오고 꾸덕꾸덕한 정도나 이런 것도 다 종류별로 다 있고 있는데, 이제 그런 제품들이 새로 나오면서 이제 점점 대체되어 가는 게 아닐까요?
옛날에 화장품이 없던 시기에 거의 19세기부터 바셀린을 써왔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모든 가정집에 바셀린이 구비되어 있었고, 아이들이 자전거 타다가 넘어져서 긁힌 상처, 건조한 피부, 겨울철에 튼살, 아기의 뭐 튼 피부 이런 데 가정집에서 할머니가 발라주시고 하셨던 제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하고 역사도 오래됐고 150년 이상 쓰고 있으면서 안정성이 증명됐지만, 피부 자체에 좀 더 영양을 공급해주고 수분을 머금을 수 있게 해주는 여러 가지 그런 좋은 보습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피부 장벽 강화를 위해서는 오히려 피부에 골고루 영향을 줄 수 있는 보습제를 쓰시는 게 더 좋고요. 밀폐제인 바셀린은 조금 더 한정적으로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그 사연을 한번 보면 겨울이 돼서 이제 조금 더 건조해지니까 어떻게 더 좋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일단 제 생각에는 종류를 늘리고 얼굴에 보습제도 바르고 바셀린도 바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항상 보습제를 갖고 다니면서 계속 덧바르는 게 종류를 늘리는 것보다는 횟수를 늘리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자외선 차단제는 저희가 덧바르라고 하는데 보습제를 덧바르라는 얘기는 안 하는데, 겨울철에는 찬바람에도 그렇고 뭐 히터바람 그리고 손 씻기 하고 나서도 막 직후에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간혹 가다가 세수 안 했는데 발라도 되냐고 물어보는데 그냥 전 하라고 합니다. 먼지가 그 보습제가 흡수되면서 따라 들어갈 것도 아니고 피부 장벽은 튼튼하니까.
보습제는
오늘은 이제 겨울이 돼서 피부의 보습과 관련되어 있는 바세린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결론은 이제 주변에 수많은 보습제 좋은 것들이 있으니까 바세린의 역할은 좀 제한해서 쓰자, 이런 것들로 얘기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덕분에 몰랐던 내용들을 많이 알게 되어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고민이 해결될 때까지 조금 더 열심히 좀 해보겠고요. 여러분들도 댓글을 통해서 고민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가 똑똑해지는 시간, 피부톡톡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